자, 여자부 임진숙 청사빠, 고미자 홍사빠입니다. 자, 임진숙 청사빠. 자, 3년 동안 연속으로 출전을 하고 있는 임진숙 선수. 자, 홍사빠를 메고 있는 고미자 선수. 자, 안남면은 김명구 면장님과 최강희, 밀어치기를 하는 홍사빠 고미자. 네, 이원면 응원단이 상당히 좋습니다. 자, 이원면은 권세국 면장님과 김천진 감독님이 수고를 해주고 계십니다. 자, 밀어치기로 자, 한판을 만회하고 있는 임진숙. 자, 양선수 1대1입니다. 밀어치기 고미자. 자, 홍사빠 안경 벗고 오세요. 안경 벗고. 자, 안경을 벗는 게 굉장히 유리합니다. 그래야 눈에 뵈는 게 없기 때문에 씨름을 잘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유인태 청사빠, 최강희 홍사빠, 1m 70에 100kg. 제가 보기에는 100kg 좀 더 나가 보입니다. 유인태 선수 1m 70에 100kg. 자, 두 선수는 똑같이 100kg. 네, 두 선수 100kg가 나가 보이지만 전혀 몸매가 무섭지가 않습니다. 자, 홍사빠 선수는 오늘 씨름을 처음 해보는 선수입니다. 아, 왜냐하면 자세를 보면은 알 수가 있는데 삿발을 잡을 줄을 모릅니다. 네, 역시 제 예상이 빗나가지가 않습니다. 자, 김천진 감독님 손 들어봐 주세요. 김천진 감독님, 네, 선수 훈련을 좀 시켜가지고 나오시기 바랍니다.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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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직하게 멘트해. 감독한테는 완전 혼난다.
네, 청사파 아주 여유가 있습니다. 네, 저러다가 밀어치기에 당하는 수도 있죠. 상대 선수는 100kg입니다. 아, 100kg 홍사파 화났습니다.
들어 들어 힘으로.
밀어치기.
지기 화났대.
네.
아이고
밀어치기.
이겼다.
제가 이럴 줄 알았습니다. 최강희 선수, 홍사파. 지금 기분이 상당히 좋습니다. 네, 이것이 바로 씨름의 묘미죠.
이름의 묘비지.
자, 이기면 기분 좋고 지면은 열받습니다.
아무렇지도 않게 그냥 아무렇지도 않게.
자, 밀어치기. 자, 두 판 만에 홍사파 이제 적응을 했습니다. 밀어치기, 밀어치기, 청사파.
저 퍼졌네 완전히 퍼졌어.
자, 이렇게 해서
에이 아깝다.
양팀은 1대1이 됐습니다. 자, 김홍기 청사파, 조영필 홍사파입니다.
조용필이야?
자, 조영필 청사파. 네, 홍사파. 자, 면사무소 직원입니다.
면사무소 직원이래.
홍사파. 자, 홍사파 선수는
여기도 처음인가 봐. 삿발을.
선수 인원을 채우기 위해서 나오지 않았나 생각이 됩니다.
그러네. 삿발을 못 잡아.
면장님이 억지로 출전을 시킨 조영필 선수가 아닌가 생각이 되고, 가수 조용필과는 전혀 관계가 없는 조용필 선수.
저봐 삿발을 못 잡아 진짜.
네, 역시 제 예상이 빗나가지 않았습니다.
삿발을 못 잡아 진짜. 면사무소 면장님이 그냥 내보냈대.
자, 김은기 선수 작년에도 엄청난 여자 팬들을 몰고 나왔던 청사파 김은기 선수, 올해는 팬들이 별로 없습니다. 네, 작년부터 여자 관계를 다 정리하고 나온 김홍기 선수. 앞무릎치기. 자, 이렇게 해서 2대1로 안남면이 앞서가고 있는 가운데 네 번째 선수입니다.
그냥 면장님이 진짜 그냥 내보냈나 봐.
홍완표 청사파, 김희천 홍사파입니다.
유튜브 내보냈나 봐.
자, 김회천 선수입니다.
자, 지금 홍사빠를 메고 있는 김회천 선수 1m 78, 83kg. 자, 요양센터의 대표로 계시고요. 홍한별 선수 1m 74, 69kg. 자, 농업에 종사를 하고 계십니다. 자, 홍사빠 박예천 선수. 자, 밀어친다는 청사빠.
어떻게 그냥 넘어가냐. 아이고.
자, 안남면 선수들은 덩치는 별로 크지가 않는데 다 기술이 좋습니다.
에.
자, 홍사빠를 메고 있는 김해천 선수 3년 연속으로 지금 출전을 하고 계시는데요. 자, 씨름이 마음대로 되지가 않습니다.
마음대로 안 돼. 삭발을 붙잡아.
자, 비보리치기 이렇게 해서
어떻게 된 거야? 아이,
자, 3대1로 안남면.
뭐야, 진짜.